깐치깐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사랑하는 벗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검은 호랑이의 기운이 솟아나는 임인년 새해 설날을 맞이하여 한효섭이 큰 절을 올립니다. 우리 민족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영광과 번영이 넘치는 설날 아침에 여러분의 가정에 만복과 기쁨이 넘치고 꿈과 희망이 샘솟기를 기도합니다. 올해에는 나라와 국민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니 한마음 한뜻으로 슬기롭고 현명하게 판단하여 훌륭한 우리의 대통령을 뽑아 세계를 선도하는 자랑스러운 한의 나라 한국인이 됩시다. 올해는 검은 호랑이의 해입니다. 검은 호랑이의 대기운을 받아 꿈과 용기를 가지고 힘차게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여 웃음꽃이 만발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모처럼 만난 가족들과 서로의 마음을 전하고 따뜻한 정을 나누는 즐겁고 행복한 설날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산 한얼인 한효섭입니다.